미국에 거주하는 이민자들은 연평균 7회에 걸쳐 평균 2,400달러가량을 해외로 송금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연방센서스국이 어제 발표한 미국인의 해외 송금 현황에 따르면 2007년 7월부터 2008년 8월 사이에 미국인의 5.2%가 해외로 개인 송금을 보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 가운데 미국 출생자는 전체 1%에 불과했고, 해외 출생자는 이민자 4명 가운데 1명꼴인 27.5%에 달했습니다. 한편 미국에서 해외로 송금한 횟수는 6.7회로 송금받은 횟수 3.7회보다 많았지만 액수는 송금받은 돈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해외 출생 미국인은 연간 7.2회 해외 송금으로 2,444달러를 보낸 반면 3.8회에 걸쳐 송금받은 액수가 7,242달러에 달했습니다. 또 미국 출생자는 4.6회에 걸쳐 1,424달러를 해외로 송금했고 3.6회에 걸쳐 3,176달러가량을 송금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